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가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멘. 열왕기하 십육 장에는 남왕국 유다의 아하스 왕에 대한 기록입니다. 십육 장 전체가 이 아하스 왕을 평가한 내용이죠. 그만큼 지금 하나님이 이 아하스를 중히 다루고 계시다는 뜻이죠. 아하스는 남왕국 유다의 열두 번째 왕이에요. 근데 그에 대한 이 기록을 성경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니 여기 이제 이 아하스에 대한 정보를 잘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유다 열두 번째 왕 아하스가 그 나이 이십 세에 왕이 되었다. 그러니까 젊어서 왕이 된 것이죠. 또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스무 살에 왕이 되어서 십육 년간 왕이, 왕이었다는 것은 결국 그가 어, 이제 서른여섯에 죽었다는 거죠. 이십 세 왕이 돼서 십육 년을 통치했으니 서른여섯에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찍 왕이 되기도 했지만 또 일찍 죽은 것이죠. 그런데 어찌 보면은 십육 년이 짧은 세월도 아니지만 그렇게 긴 세월도 아닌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살고, 살고 보면 인생이 어, 짧은 것 같지만 결코 짧지 않아요. 그, 그렇다고 해서 길다고 말할 수도 없죠. 근데 우리 인생은 참 적당하게 살다 가는 것인데, 여기에 이 아하스도 십육 년 통치 기간 동안에 어떻게 성경이 평가하는가, 여기에 우리가 참 주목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 또 이 말씀 속에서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비추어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평가는 이 절 셋째 줄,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였다. 이 남왕국은 어, 정통 다윗의 혈통으로만 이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남왕국 스무 명의 왕 중에 일곱 번째 그, 어, 그 여자 왕만 빼고는 다 정통 다윗의 혈통으로 이어진 왕입니다. 그러면 여기 다윗과 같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다윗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어, 다윗과 같지 않아, 않은 것과 더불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도 않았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정직하지 않으면은 그 모든 것이 다 헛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정직함으로부터, 그는 이제 진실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정직한 것을 진실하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직하지 않으면 결국 진실을 놓쳐버리면 인생은 밑빠진 독과 같다고 그랬죠. 그, 그 말은 채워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삶이 거짓되면, 진실을 놓쳐버리면 결국 인생은 모든 게 다 꼬이는 거예요. 다 거짓이죠. 그러면 그 인생이 밑빠진 독과 같이 무엇이 채워지겠습니까? 정직함으로부터 그 모든 것이 다 조금씩 온전해져 가는 것인데, 정직을 잃어버린 왕, 그가 이 아마, 아하스라고 하는 아주 아주 여기에 보면 혹독한 평가를 받는 것이에요. 더구나 삼 절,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였다.
아니, 남왕국 유다 왕이면 그 어, 다윗의 혈통, 그 다윗의 후손이니까 다윗의 길을 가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북왕국의 여러 왕들의 길을 갔더라. 그는 어떤 뜻일까요? 남쪽 사람이면 남쪽에 덕 있는 지도자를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데 오히려 남쪽에 있으면서 우리 표현으로 말하면 그래요. 저 북쪽에 김일성 닮았더라 이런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 그렇잖아요. 남한에 살면서도 악한 사람을 평할 때, 아, 저놈은 꼭 김일성 같은 놈이야. <laughs> 그 최고의 악평 아니에요, 그거? 최악이잖아요, 그게. 예? 어떻게 남쪽에 살면서 김일성 같은 놈이란 말을 들어요? 이게 최악의 평이란 말이죠. 지금 이 아하스 왕을 평가하면서 남왕국의 유, 그 다윗의 혈통이면 다윗을 닮아야 되는데 다윗을 닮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데 북쪽의 여러 왕들의 길을 갔더라. 오늘 우리 시대로 말하면 저 북쪽의 김일성 같은 놈이더라, 이런 평가란 말이에요. 얼마나 최악의 평입니까? 그러니까 이 아하스 왕은 아주 악한 왕이에요. 그 악행에 대해서 십육 장 전체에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이걸 우리에게 경고로 삼는가를 알 수 있어요. 왜? 우리 속에도 아하스 같은 속성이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이 아하스가 아주 얼마나 악한 왕인가 이제 구체적인 것이 제시되는 거예요. 자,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그래. 가증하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그 가증한 행위 중에 하나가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아들 중에 하나를 택해서 불 가운데로 지난다는, 불에다가 제물로 삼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몰록신을 섬기는, 몰록신의 특징이 뭐냐면요, 인신제물을 받는 신이에요. 그는 뭐냐면 보통 제물은 짐승을 잡아서 대신 제사를 제물로 드리잖아요. 근데 여기는 몰록신을 섬기는 데는, 우상 몰록을 섬기는, 섬기는 곳에는 인신제사, 사람을 제물로 삼는, 그 중에 최고의 제물은 자식을 갖다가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도 아브라함에게 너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고 그랬지만은 그를 시험해 볼 뿐이었지 이삭을 죽이게 하지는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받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아하스는 하나님을 믿는 이, 그 유다 나라를 다스리는 최고 통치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방에, 이방에서 수입해온 몰록 우상을 섬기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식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 자식을 몰록신에게 제물로 바치는 악한 왕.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그의 행위가 가증스럽고, 그러면서 겉으로는 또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는 거죠. 계속 말씀드린 것지만 우상을 섬기는 것과 더불어 하나님도 섬기는 이 어리석은 일을 하는 왕이 이 아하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그에 대한 평가가 지금 계속 또 이어져요. 사 절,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러니까 우상을, 몰록신을 섬길 뿐만 아니라 산당들, 여러분 산당이라고 하는 건 물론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하기 이전에 산당에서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이 일상이었어요. 그러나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진 이후부터는 산당을 없애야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전히 방치하고 그 산당들을 통해서는 거기에는 우상도 하나님도 섬기는 혼합주의 형태가 있었단 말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우리 속에 온갖 잡신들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는 부정할 수 없어요. 우리에게 가장 큰 우상은 돈입니다. <laughs> 돈 우상 여러분 안 섬기는 것 같지만 돈을 의지하면 그 돈, 돈신을 지금 섬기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이 시대의 문제도 혼합 종교란 말이에요. 온갖 시, 하나님처럼 여겨지는 그런 신들이 우리 속에 있어요. 이런 혼합주의 신앙, 이게 그제, 그때나 지금이나 얼마나 뿌리가 깊은지 오늘 사람들을 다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보면은 산당들 작은 산 위에 또 모든 푸른 나무 아래, 그러니까 숲속에서 뭔가 우리의 문화도 보면은 왜 성황당 제사 지내는 곳도 있고, 또 산에를 가다 보면은 뭐, 뭐 신령스럽게 생긴 나무에다가 무슨 하얗게 천을 감아놓기도 하고, 이런 모든 게 이 지금 그때와 지금 유사한 형태를 지금 여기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가 극에 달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유다 민족, 유다 나라에 이렇게 아주 잡신들이 이 아하스 시대에 범람했다 하는 것이죠. 자, 이에 반하여 오 절, 그러면은 그 당시 정치적인 상황이 또 나와요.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 이스라엘 왕 르말랴 아들 베가. 그러면 아람은 그 북쪽에 있는 그나마 강대국이죠. 그럼 아람 왕 르신, 북왕국에는 당시에 왕이 베가 왕이라 그랬어요. 어제도 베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는 반역으로 정권을 잡았다가 자기도 반역으로 죽임을 당하고, 또 그때 이 베가 시대에도 보면은 또 앗수르에 의존하다가 결국은 그 베가 이후에 호세아, 그가 북왕국 이스라엘 마지막 왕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직전에 이 베가는 십팔 대 왕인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열여덟 번째 왕. 그 열아홉 번째 왕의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죠. 그러나 이 남왕국 유다 그 시대의 형편이 어땠는가? 그때 그 아람과 북왕국의 베가, 예? 아람의 르신, 북왕국 이스라엘의 베가, 베가 르신. 그 우리말로 합치면은 꼭 무슨 배가르는 신처럼 느껴지지만은 그 베가르신 두 사람이 연합해서, 그러니까 아람과 북왕국 이스라엘이 합세해가지고 연합군을 결성해서 남쪽을 쳐들어온 거예요. 이제 우리 상황으로 말하면은 옛날에 북한이 중공군을 힘을 빌어서 남쪽을 침공한 것과 같은 형태란 말이에요. 아람과 북왕국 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연합하여 침공해 내려오는 거예요. 이런 상황도 결국은 하나님의 경고예요, 사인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에 올라와 싸우려 했지만은 아하스를 애워싸기만 했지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건 무슨 말일까요? 그나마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시는 거예요. 능히 이기지, 아니 연합군이 쳐내려오면은 그까지 유다 하나 그거 감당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이 성경의 표현은 지금 이 아하스는 정신이 없는 사람이에요. 완전히 하나님을 저버리고. 그런데 그 두 나라가 합세해서 쳐들어왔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그건 뭐예요? 경고하시는 거죠. 정신 차리도록. 왜 그럴까요? 그나마 하나님은 다윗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우리 잘 생각해야 돼요. 오늘 내가 악행을 저지를 때 즉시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거는 하나님이 내가 이뻐서가 아니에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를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이들이 그나마 하나님이 다윗을 귀히 여기시니까 남왕국을 이나마 경고하면서 정신 차리게 하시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죠. 오늘 내 삶을 돌이켜볼 때 내가 선해서가 아니에요. 나도 악할 때 많죠. 그렇더라도 하나님이 즉시로 나를 치시지 않는 까닭은 누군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참 이 원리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랬어요. 능히 이기지 못하는 것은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 그런데도 정신을 못 차려요. 그리고 칠 절 이하에 보면은 그 아하스 왕이 오히려 그 옆에 더 큰 강대국 앗수르에게 찾아가서 요청하는 거예요. 왜? 지금 아람과 북이스라엘 합세해서 쳐들어왔으니 자기는 그 옆에 있는 더 큰 나라 앗수르 왕을 가서 찾아가지고 가서 가서 청하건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그에게 말하기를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게 뭐 자존심도 없는 거예요 이제는. <laughs> 예? 그저 뭐 살아야 하니까 그 앗수르 왕에게 가서 호소하는 거죠. 나는 당신의 신복이요 당신의 아들입니다. 자존심이고 뭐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서 청하건대 그 손에서, 이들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면서 팔 절, 세상에 공짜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뿐만 아니라 자기 왕궁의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바쳤더라. 세상에 공짜 없어요. 예? 여러분, 우리나라가 미국이, 미군이 지금 주둔하고 있지만 그거 공짜 아니에요. <laughs> 나라와 나라 사이도 공짜가 없지만 개인의, 우리 인간 사이는 공짜라는 게 없어요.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하스가 그 자기도 지금 위기에 처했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그 순간에 오히려 힘센 나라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자존심이고 뭐고 다 팽개치고 그저 살려달라고 하면서 여호와의 성전에 뿐만 아니라 왕궁에 있는 모든 곳간에 있는 은금들을 갖다 다 바쳐버리는 이 어리석은 악행을 또 저지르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말이죠, 하나님을 떠나면은 이게 정신이 없어요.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뭐 똥인지 된장인지 분별이 안 되니까. 그게 우리 인생이 그렇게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하스 시대의 그 유다의 그 정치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그는 결국 어디서부터 비롯되는가? 하나님을 떠남으로부터의 이런 이런 나라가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의 제목처럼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 말은 아하스가 예뻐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연합군이 쳐내려왔어도 능히 이기지 못하게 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 한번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자, 사방에 동서남북에 다 우겨쌈을 당했던 뭐예요? 사방이 다 막혔다는 거죠. 사방이 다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도 싸이지 않는 까닭이 뭘까요? 이거 중요합니다. 사방이 막혔다고 해서 막힌 게 아닙니다. 항상 위는 열려 있다는 사실. 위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다만 위를 바라보지 않으니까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위는 항상 열어놓고 계시는 거예요. 위가 어디예요? 하나님이에요. 거기가. 사방은 사람들이 막고 있는 것이고 위는 하나님은 열어놓고 계시는 거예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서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것 같아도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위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위가 막히지 않은 사람은 사방이 답답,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이게 인생의 원리입니다. 또 답답한 일을 당하면 낙심하게 되잖아요. <laughs> 답답한 일이 뭐예요? 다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인생이 답답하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란 말이에요. 낙심하는 이유는 답답하면 낙심하게 돼 있단 말이죠. 이게 인생의 문제란 말이에요. 사방의 문제, 답답함의 문제. 사방의 뭐예요? 상황의 문제고, 답답함은 마음의 문제. 내 안에 답답함과 내 상황이 사방에 막혀 있는 것 같다고 해도 위를 열어놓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말이에요. 왜 이렇게 사방으로 막혀 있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그게 답이겠죠. 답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문제고 답은 어디에 있는가? 자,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게 하려 함이라. 알려주시는 거예요. 무엇을 알려줄까요? 질그릇은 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죠. 흙으로 만든 질그릇이 무슨 아무것도 아닌데 이 보배, 보배가 누구? 예수님이죠. 보배이신 예수님이 질그릇 가져야 된다. 나는 질그릇이지만 질그릇인 내가 보배를 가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내 안에 계시면 나는 질그릇이지만 힘의 큰 능력이 내 질그릇에 있는 게 아니에요. 보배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힘의 큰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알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팔 절은 문제요, 칠 절은 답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성경은 항상 우리 인생의 문제만 보여주신 게 아니라 답도 알려주신다 이 말이에요. 문제와 답을 명확히 하시고, 이런 아하스 시대의 어리석음을 우리가 범하지 아니하고 내 인생의 길 속에서도 늘 하나님의 은혜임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